아, 이건 안 되겠다. 근데 푸시 중.
나 보고 있어.
푸시 중.
나이스 나이스.
일단 컷.
라떼님 우리 쪽에 하나, 우리 쪽에 하나, 우리 쪽에 하나.
바로 앞에 있는 거 기절? 어, 우리 쪽에 하나. 아, 나이스.
또 컷.
나이스.
나 열두 발.
셋 기절이에요. 지금 한 명 남았어. 저희 쪽으로 올 수 있어요?
천천히 천천히.
나, 나, 나 총알이 없어.
저희 쪽으로 오면 총알 드릴 수 있는데.
움프도 없어요?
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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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
나이스!
나이스. 와, 꿀라떼. 우와.
간다. 아, 미친놈아! 개새끼. 거기서, 거기서 싸워요.
발리로 발
아, 잘하는 두 명 거기서 싸워야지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그래.
어.
뭐, 뭘 지어줘야 싸우지.
그니까. 근데 권총도 없이 싸우다니.
어!
악덕
지도도 안 하고 싸우는
저
악덕 사정이다. 악덕 사정.
어, 라떼님,
살려주세요. 저 살려주세요.
뭐
라떼님 갑자기 왜 그래요?
뭐야?
뭐 짐이고.
저 살...
왜 이래? <laughs> 왜 이래?
시작부터 저러고 있네.
거기 왜 그래?
장염, 장염. 많이 먹,
대단한데 두 연, 두
장염이에요.
아, 장염, 장염.
판 연속 저렇게 웃기기 힘든데?
장염이야.
장염.
뭐야? 오, 뭐야?
좀 이따 줘, 좀 이따.
와, 네! 라떼님! 나 죽어요!
뭐야? 뭐야?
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!
뭐야?
여기 부스스맨 하나 있어요, 부스스맨.
어?
안 했는데, 나.
야, 니네 계속 자꾸 제보할래? 아!
왜요?
제보하지 마!
아버님가?
제보하지 마!
어, 지금 두 명 마이크가 꺼졌습니다요.
<clears throat> 마이크!
리액션 했습니다요,
이제 아니 네.
형들 마이크가 꺼졌습니다요.
리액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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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리액션입니다요. 요 종근당 거다. 종근당. 제가 잘 팔 수 있습니다. 언제든지 시켜만 주신다면 우리 사장님들, 우리 기업체 회장님들 다 보고 계시다면 꿀라떼에게 어, 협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